지난 주말 우리 국내 증시는 이월의 첫 번째 거래일을 약세로 시작했습니다. 코스피 지수 이틀째 약세 흐름을 이어가면서 천구백오십칠 포인트의 하락 마감했고요. 코스닥 지수 역시 약보합권에서 거래 마감되며 오백삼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유가증권 시장의 수급적인 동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칠 거래일째 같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칠 일째 이백구십칠억 원 이날도 매도하면서 매도세를 이어갔고요. 기관은 장 마지막에 매수 우위로 돌아서면서 십팔억 원을 매수해 칠 일 연속의 매수세를 이어갔습니다. 연기금 중심의 매수세가 유입이 됐고요. 개인이 동반으로 삼십팔억 원을 매수했습니다. 코스닥 시장의 수급 동향도 살펴보겠습니다. 코스닥 시장 쪽에서는 외국인과 개인 쪽에서 매도세가 나왔습니다. 외국인 이십칠억 원, 개인이 백칠십팔억 원 매도했고요. 기관 쪽에서 백구십구억 원의 매수 물량을 유입시켰습니다. 선물시장의 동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선물시장 외국인 쪽에서 음, 포지션이 바뀌었습니다. 사 거래일 만에 천오백삼십이 계약을 매도하면서 매도로 좀 전환하는 모습이었고요. 기관까지 매도 공세에 가담하면서 구백칠십이 계약을 매도했습니다. 개인만이 이천사백칠십팔 계약을 매수하는 흐름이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 그리고 순매도 상위권 종목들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국인의 순매수 일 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 위와 이 위는 삼성전자입니다. 이 위는 삼성전자 우선주가 올라와 있는데요. 삼성전자가 금요일장에 보합권을 중심으로 등락을 계속하다가 코스피 지수와 흐름을 같이 하면서 다시 마지막에는 약보합권으로 돌아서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기관 쪽에서 매도를 한 흐름을, 어, 영-, 영향을 받았고요. 삼 위는 현대모비스입니다. 사 분기 실적 발표한 이후에 계속해서 긍정적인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금요일장 추가적으로 이 퍼센트가 올라가는 모습이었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외국인의 순매수세를 받긴 했지만 기관 쪽의 매도가 나오면서 삼 거래일 만에 하락 전환한 종목의 이름 올렸고요. 이어서 오 위에는 엔에이치엔이 올라왔습니다. 기관 쪽의 순매수 상위권 종목들도 살펴보겠습니다. 현대모비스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 받았고요. 한국전력이 금요일장에 추가적으로 이 점 육 퍼센트 올랐는데 잠시 후에 좀 특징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오 위에는 삼성생명이 올라왔습니다. 기관에 더해서 외국인까지 순매수를 해주면서 하루 만에 상승 반전하면서 이 점 팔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이어서 순매도 상위권 종목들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외국인의 순매도 상위 이 위 보겠습니다. S-Oil인데요. 실적 부진하게 발표된 이후에 계속해서 부진한 흐름 역시 이어가고 있습니다. 삼 위는 엘지 디스플레이입니다. 오 거래일 만에 하락 반전하면서 이 점 삼 퍼센트가 내려갔습니다. 특히 외국인 쪽에서 집중적으로 매도한 영향을 받았고요. 사 위는 대우조선해양 그리고 오 위입니다. 아, 기관 쪽에서는 매수를 해줬지만 외국인이 순매도를 했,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흐름들 속에서도 이틀째 상승 흐름을 이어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기관 쪽의 순매도 상위권 종목들도 살펴보겠습니다. 아, 두산중공업이 올라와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장에 두산그룹주가 동반으로 하락하는 부진한 모습이 기록됐습니다. 두산중공업은 팔 퍼센트대의 급락이 나왔는데 특히 기관 쪽에서 집중적으로 이 종목을 매도했습니다. 음, 두산엔진이라든지 두산중공업 등 기계업종 내에서 이들 두산그룹주가 하락권, 상위권에 랭크가 되면서 기계업종의 평균까지 끌어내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두산건설의 유상증자설이 시장에 나오면서 한국거래소가 금요일장에 조회공시를 요구하면서 이 같은 흐름이 나왔는데요. 금요일 장이 마감된 이후에 조회공시 답변을 통해서 유상증자를 추진하고 있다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추가적인 흐름을 좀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는 종목이고요. 이어서 기관의 순매도 이 위 고려아연, 삼 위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올라왔고요. 사 위와 오 위에는 각각 현대중공업과 삼성전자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순매수 특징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전력을 함께 살펴보겠는데요. 이날 이 점 육 퍼센트가 추가적으로 올라갔고 특히 기관 쪽의 순매수 오십이만여 주가 유입이 되면서 상승을 주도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한국전력의 주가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요일장 이 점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삼만 삼천이백오십 원의 거래 마가, 마감이 됐습니다. 전력의 구매 가격에 따른 상한제 도입, 이 이른바 전력 가격 상한제 도입에 대한 가닥이 좀 잡히면서 주가가 상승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전력거래소가 지난 삼십일 일에 규칙개정위원회를 열고 이 같은 올해 삼월부터 이천십오 년 이월까지 가격의 상한제를 도입하는 방안을 의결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전력거래소가 음, 지식경제부의 공식적인 승인을 요청하게 되면 최종 결정이 될 전망인데요. 이 안 자체가 정부의 추진에 따라서 나왔기 때문에 사실상 통과된 것과 같다라는 분석 속에서 한국전력 이 점 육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자, 이어서 순매도 특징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진했던 실적 여파를 받은 종목인데요. 바로 S-Oil입니다. 어, 지난 삼십일 일장에 실적이 나왔습니다. 음, 이 점 칠 퍼센트가 추가적으로 금요일에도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수급적으로 봤을 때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매도가 나왔습니다. 외국인 쪽에서 십칠만여 주, 기관이 더해서 사만여 주를 매도하는 흐름이었는데요. S-Oil의 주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S-Oil입니다. 이 점 칠 퍼센트가 하락하면서 이틀 연속의 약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구만 오천이백 원의 거래가 마감됐는데요. 사 분기 영업이익이 한국실리콘의 부도로 인해서 전년 같은 기간에 반의 반토막이 났습니다. S-Oil의 실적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매출액입니다. 팔조 삼천팔백육십구억 원을 기록해서 전년 같은 기간보다 구 퍼센트가량 줄어들었고요. 영업이익 역시 부진했습니다. 칠백칠, 칠백십칠억 원을 기록해서 역시 팔십이 퍼센트가 감소했고요. 당기 순이익은 구십구 퍼센트가 줄어드는 부진한 실적이 발표가 됐습니다.
아, 목요일장에 이러한 실적이 나왔고 그 다음 날인 금요일장에 추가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금요일에는 현대증권과 신한증권 등 다수의 증권사들이 S-Oil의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하기도 했습니다. 아, 금요일에 마감된 국내 증시의 수급 동향 살펴봤습니다.